미래융합벤처타운 유치를 기념하고 성공적 추진을 위해 경북 미래융합벤처타운 건축 산업건설위원장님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센터장님께서는 대성에너지 기술 영업을 총괄하셨으며 대구 한의대학교 김기근 센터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톡홀딩스 주임님 참석하셨습니다. 주임님께서는 포스코
기업의 창업에서부터 성장, 국제화까지 원스톱 지원 체계를 갖춘 영남권 최대 벤처밸리로 조성할 계획이며 이십사 년도 완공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청년을 위한 양질의 일자리가 일천여 개 이상 늘어나고 알앤디 전문 연구기관과 창업지원기관이 이곳에 모여들 것이며 예비 창업자가 창업의 꿈을 이루고 영시의 기업들이 성장의 날개를 달 것입니다.
우리 경산에 특화된 미래 인재 그리고 스타트업이 많이 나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도에서도 뭐 앞으로 계속 이제 이거 뭐 유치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계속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저 학교에 계신 분, 그 기업에 계시는 분들이 어, 저희들에게 필요한 게 있으면 얼마든지 언제든지 주문도 하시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어, 특히 우리 경북도와 경산시와 함께 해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꼭 그렇게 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경북도에서도 기업 발굴과 육성 투자까지 이루어지는 지역 청년 중심의 창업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경산시의회는 이십팔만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스마트 도시 경산 완성을 위한 초석을 다진다는 각오로 사업 추진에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많은 지역이 시도한 도전과 실패의 역사를 답습 말고 경산만이 가진, 경북만이 가진 철학과 도전 정신으로 새로운 창업타운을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위촉장 대성창업투자 주식회사 홍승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제가 설명드린 자료는 자리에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세 개의 투자 기업 중 한 곳을 선택하여 주시면, 네, 첫 번째 비즈마이닝입니다. 비즈마이닝 기업은 이천십칠 년도에 설립되어 육 년 된 기업으로
이에스지 경영으로 소외계층을 지원하고 있으며 다양한 지역사회 문제를 돕고 있습니다. 녹색, 오렌지색, 녹색, 아니, 오렌지가 좀 많고요. 그 다음에 녹색이 조금 적은 것 같습니다. 네, 내려주십시오.